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함께하게 되어서 대단히 기쁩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 드릴 강의 타이틀은 보시다시피 캔버스 위의 리더십입니다. 그러니까 서양 화가들이 그린 위인이나 영웅, 이런 리더들을 보여드리고, 그리고 또 그들의 삶, 업적, 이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들려드릴 겁니다. 그런데 이런 리더들의 이야기는 우리로부터 먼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 우리 자신의 이야기이기도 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 다 우리 삶을 이끌어 나가는 삶의 리더들이죠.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우리는 상황에 끌려가기도 하고요. 아니면 그 상황을 극복하고 내가 그 상황을 리드해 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리더십은 꼭 어떤 조직의 수장이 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만 필요한 게 아니라 내 삶을 내가 주체적으로 살고 내게 주어진 상황을 내가 주체적으로 자율적으로 리드해 나가겠다, 이런 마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돌아봐야 될, 성찰해 봐야 될 그런 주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서양 화가들이 그린 리더 그림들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역사화는 역사적인 사건과 영웅을 그린 그림을 말합니다. 그래서 사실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인간의 삶의 드라마를 보여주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언가 교훈을 얻을 수 있고 어떤 모범이나 덕에 대해서 배울 수가 있다면 그건 다 역사화라고 이렇게 불렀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탈리아 화가 베로네세가 그린 알렉산드로스 대왕을 맞는 다리우스 가족이라는 그림입니다. 이 그림은 이제 알렉산드로스 대왕을 주제로 한 그림인데요. 지금의 터키의 이수스라는 곳에서 전투가 벌어졌어요. 알렉산드로스가 이끄는 그리스 군대하고 페르시아 군대, 다리우스 대왕이 이끄는 페르시아 군대가 서로 일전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그리스 군대는 그 숫자가 얼마 되지 않았어요. 예, 불과 3, 4만 명. 그렇게 해서 전투가 벌어졌는데요. 예, 예상외로 알렉산드로스의 군대가 너무나 막강한 겁니다. 초반부터 페르시아 군대의 중앙을 쳐들어가면서 알렉산드로스 군대가 다리우스의 가족들을 다 포로로 잡게 돼요. 너무나 끔찍한 상황이 된 거죠. 지금 그림 보시면 중앙에 무릎 꿇고 앉아있는 여인들이 다리우스의 가족들입니다.
알렉산드로스 대왕은 이렇게 다리우스의 가족들을 포로로 잡으면서 자기 부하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가서 최고의 예우를 다해라. 왕족에 걸맞은 가장 좋은 음식을 주고 가장 좋은 잠자리에서 자게 하라. 이렇게 당부를 합니다. 지시를 내립니다. 그러니까 부하가 가서 시키는 대로 해요. 그 다음날 아침에 그래도 왕족이니까 알렉산드로스가 만나보려고 다리우스 가족이 포로로 잡힌 곳으로 갑니다. 왕이 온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다리우스의 가족이 맨발로 뛰어나와요. 지금 보시면 다 부복하고 있죠. 맨 앞에 있는 여인은 다리우스 대왕의 어머니입니다. 시시감비스라고 하는 여인인데 그렇게 지금 무릎 꿇고 있죠. 그리고 그 옆에 그 젊은 여인은 다리우스 대왕의 왕비예요. 스타테이라라고 하는 왕비인데 그 뒤로 이제 자녀들이 있죠. 너무나 고마워서 포로로 잡혀서 죽을 줄 알았는데, 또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으로 아주 전락할 줄 알았는데, 그런데 왕이 너무나 극진하게 대접을 해줍니다. 너무나 고마워서 이렇게 뛰쳐나가서 왕한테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왕한테 인사를 드린다는 게요, 잘못해서 왕의 측근, 바로 옆에 있는 장수 헤파이스토스에게 부복하고 인사를 드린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대왕이시여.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헤파이스토스는 깜짝 놀라죠. 자기가 왕이 아닌데, 자기는 장군일 뿐인데 자기한테 와서 절하고 고맙다 그러니까요. 지금 오른쪽에 갑옷 입고 있는 사람이 헤파이스토스예요. 뒤로 물러섰습니다. 너무 놀라서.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 보면은요, 이 여인들한테 한 노인이 다가가서 지금 정리를 해줍니다. 저분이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아니고 붉은 옷을 입은 이분이 알렉산드로스 대왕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정정을 해줘요. 그러니까 시시감비스, 다리우스 대왕의 어머니가 너무 놀라서 지금까지 우리 잘 대접해 주셨는데 저 왕을 내가 몰라봤으니 왕이 우리를 또 어려움에 처하게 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이제 두려운 거죠. 왕이 지금 분노하신 거 아닌가. 그래갖고 다시 막 눈물을 흘리면서 사죄합니다. 제가 너무 눈이 어두워서, 나이가 들어서 눈이 어둡다 보니까 대왕을 못 알아봤습니다. 제발 이 잘못을 너그러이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잘못을 빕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알렉산드로스가 손을 앞으로 뻗죠. 왜 이런 자세를 취하냐면, 아닙니다. 어머니가 잘못하신 거 하나도 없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왼손을 옆으로 가리켜서 헤파이스토스를 가리키죠.
이 사람도 또 하나의 알렉산드로스입니다. 제가 저 자신같이 생각하는, 저의 분신같이 생각하는 훌륭한 장수입니다. 훌륭한 장수를 잘 알아보셨습니다. 예, 제가 너무나 총애하는 아주 훌륭한 장수입니다. 훌륭한 지도자예요. 예, 전혀 잘못하신 거 없습니다. 그렇게 관용을 베풀어 줍니다. 그러니까 알렉산드로스가 뭐 여러 면에서 뛰어났지만 굉장히 중요한 그 장점 중에 하나는 이렇게 너그러웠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바로 이런 포용력이 있었기 때문에 불과 3만 4만 적은 군대를 이끌고 전 지중해 일대를 정벌할 수 있었다. 이런 주제를 그린 그림이 바로 역사화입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그림이 거의 없다. 우리는 인간이 세계의 중심이 아니에요. 인간은 자연의 일부일 뿐입니다. 우리에게는 자연의 일부예요. 서양에서는 인간이 만물의 척도고요. 그리스적 시각으로 보면 인간은 만물의 지배자예요. 기독교적 시각으로 보면. 그런데 우리는 무위자연이에요. 자연으로 다 돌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물아일체예요. 이 세계와 내가 그냥 하나가 되는 이 세계를 지향하지 우리가 지배자가 되거나 정복자가 된다는 생각 안 해봤어요. 아무리 뛰어난 군주라도 그 사람 조각으로 만들어서 기린다는 생각 안 해봤고, 아무리 뛰어난 영웅이라도 대학자라도 그렇게 조각으로 만들어 기린다는 생각 안 했어요. 그러니까 서양 문화가 얼마나 인간 중심적인가, 반대로 우리는 얼마나 자연 중심적인가, 이걸 우리가 비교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런 역사화는 이런 가치관의 차이가 만들어낸 그런 장르다. 서양 문화, 서양 정신에 추구하는 가치와 우리 문화, 우리 정신이 추구하는 가치가 달랐기 때문에 우리는 역사화라는 장르를 발달시키지 않았다. 그림을 못 그려서가 절대 아니죠. 그 장르가 우리에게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어요. 이제 그러면 본격적으로요, 서양 역사화들을 보실 텐데요. 첫 번째 파트로 리더십에 대한 통찰을 주는 그림들을 좀 보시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이 조각은 미켈란젤로가 만든 모세라는 조각입니다. 그림은 아니고 조각이지만 그런 역사화적인 정신이 잘 담겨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보여드리는데요. 모세는 신의 부름을 받은 신의 종이죠. 예. 그런데 언제 부름을 받았느냐? 여든이 되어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예. 모세는 유대인이지만 이집트의 왕자로서의 교육을 다 받았죠. 이집트 공주의 양자로 들어가서 이집트 왕자들이 받는 교육을 다 받았어요. 그래서 진짜 아주 뛰어난 지성을 갖고 있었어요. 여러 가지 면에서 능력이 출중했어요. 그랬지만 그 젊은 날 신은 모세를 자기의 종으로 부르시지 않았어요. 그렇게 능력 있고 힘도 세고 모든 게 잘 갖춰져 있고 공주의 아들인데, 그런데도 모세를 신의 종으로 부르지 않았습니다. 네.
그러다가 모세가 살인을 저지르게 되죠. 예, 이집트 사람을 죽이게 돼요. 유대인인데 이집트 사람을 죽입니다. 그래서 위험에 빠지게 되니까 도망가게 되죠. 그래서 그렇게 피해서 광야에서 40년 동안 목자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나이가 다 들어서 여든이 되었어요. 옛날에 갖고 있던 지식들 이제 기억도 잘 안 나요. 예, 기억력도 너무너무 안 좋아졌고, 예, 그리고 뭐 힘도 이제 다 잃어버리고, 예, 나이가 들어서 여든이 되었으니까. 그래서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모든 것을 다 포기했을 때 그때 신이 부릅니다. 예, 가서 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라. 예. 한참 능력 있을 때, 똑똑할 때, 젊을 때, 힘 있을 때, 그때는 안 부르고 모든 것을 다 포기했을 때, 그때 되니까 신이 모세를 불렀다는 거죠. 지금 이 조각상 보시면은요, 모세가 앉아 있는데 옆에 오른팔 옆구리 쪽에 보면 판 두 개가 이렇게 끼어져 있죠. 저게 뭐냐? 저게 십계명이에요. 지금 시나이 산에 올라가서 신으로부터 십계명을 받아서 내려오는 중간에 중턱에서 쉬고 있는데 지금 모세 표정이 안 좋아요. 왜 안 좋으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가 신께 기도드리러 갔다 온 사이에 황금을 모아갖고 송아지 만들어서 우상을 섬기고 있어요. 너무나 화가 나서 지금 분노해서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결국 십계명판을 내던지고 십계명판이 깨지게 되죠. 어쨌든 이렇게 그 소명의식으로 똘똘 뭉친 사람이 모세였는데, 그래서 신의 뜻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해내서 결국은 나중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만드는, 물론 이제 모세는 본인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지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리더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소명의식이에요. 그 다음에 헌신성을 주제로 한 그림을 또 같이 보시는데요. 르빠주라고 하는 프랑스 화가가 그린 잔 다르크입니다. 잔 다르크는 헌신성을 대표하는 유럽의 영웅이에요. 시골뜨기 소녀였죠. 시골뜨기 소녀였어요. 그래서 배운 것도 없어요. 그리고 군사훈련은 더더군다나 받아본 적이 없어요. 남자아이도 아닌데 무슨 군사훈련을 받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 음성이 들려요. 놀래서 쳐다봅니다. 아무것도 보이질 않아요. 그런데 음성이 들려옵니다. 나중에 환상 속에서 뭘 보게 되느냐? 세 사람을 보게 돼요. 미카엘 천사장, 그리고 마르가리타 성녀라고 하는 성녀, 그리고 알렉산드리아의 까테리나라고 하는 성녀. 이 세 성인이 나타나서 네가 지금 프랑스의 지도자 샤를 7세한테 가서, 샤를 7세 왕세자한테 가서 그 프랑스군을 위해 싸우겠다고, 왕세자를 위해서 싸우겠다고 가서 헌신을 약속해라. 신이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그래서 왕세자를 찾아갑니다. 그때 그 프랑스는 영국군의 침공을 받고 백년 전쟁 속에서 허덕이고 있을 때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계속 연전연패하니까 샤를 7세도 힘이 빠지고 그 휘하의 장수들도 방법을 못 찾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골뜨기 소녀가 신의 명령을 받았다 그러면서 조국을 위해서 자기가 나가서 싸우겠다. 그리고 왕세자를 뵙겠다 찾아왔다는 겁니다. 신의 음성을 듣고 왔다 그러니까 안 만날 수는 없는데 말이 안 되잖아요. 웬 10대 소녀가 와서 대신 싸우겠다. 이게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고민하다가 왕세자가 그러면 그 소녀가 나를 알아볼 수나 있는지 없는지 그거 한번 테스트해보자. 그래서 허름하게 옷을 입고 신하들 사이에 숨고요. 다른 신하 한 사람을 갖다가 자기 옷을 입혀갖고 보좌에 앉힙니다. 그래서 이제 테스트를 하는 거죠. 잔다르크가 궁궐로 들어가서 딱 보는데 딱 한눈에 왕세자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이 왕세자가 아니라는 걸 압니다. 딱 알아챕니다. 그리고는 사람들을 다 둘러봐요. 구석에 허름하게 입고 있는 사람을 찾아가갖고는 그 앞에 머리를 조아립니다. 하느님께서 왕세자님께 나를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프랑스 군대를 이끌고 조국을 위해서 싸우겠습니다. 이렇게 시골뜨기 소녀가, 10대 소녀가 조국을 위해서 헌신하겠다고 나서는 것을 보고서 왕세자는 군사를 맡깁니다. 그 휘하의 장군들은 굉장히 수치스러운 어떤 그런 순간이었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다른 병사들도 마찬가지죠. 아니, 웬 시골뜨기 소녀가, 10대 소녀가 우리를 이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 소녀를 따라가는 병사들, 마음속으로 자괴감도 들었을 거예요. 또 수치심도 생겼을 겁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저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저 10대 소녀도 나라를 위해서, 조국을 위해서 저렇게 헌신한다고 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여기서 우리 목숨 생각하면서 또 패배주의에 젖어서 이럴 게 아니다. 열심히 싸우자. 그래서 그 다음부터 잔다르크가 흰 갑주를 입고 나타나기만 하면 병사들이 용기를 얻어서 연전연승했다는 거죠.
그렇게 헌신을 했기 때문에 진정한 리더가 될 수 있었습니다. 누구도 리더가 된다고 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은 사람이었죠. 그래서 리더의 중요한 자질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런 헌신성이다. 조직이 있습니다. 조직이 위기에 처합니다. 그런데 제일 위에 있는 지도자가 제 역할을 제대로 못해요. 100% 헌신을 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면 그 조직원들의 마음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 위에 있지 않고 저 밑에 있더라도 100% 조직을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 그 사람한테 마음이 다 쏠려버린다는 거죠. 그 사람이 사실은 진정한 리더라는 거죠. 그래서 지위가 리더를 만드는 게 아니다. 헌신성이 리더를 만든다. 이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엔 두 번째로 이제 능력 쪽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예. 프랑스 화가 그로가 그린 자파를 방문한 나폴레옹이라는 그림이에요. 예. 나폴레옹은 굉장히 공감 능력이 뛰어난 그런 리더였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감한다 그랬을 때 그 두 가지로 이 공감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sympathy라고 하는 공감하고 empathy라고 하는 공감. sympathy는 우리가 뭐 동정 이렇게도 이야기하잖아요. 그냥 그 사람하고 거의 하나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 사람의 슬픔, 뭐 그 사람의 지금 감정에 그대로 하나가 되는 거예요. empathy는 그 사람의 입장에 서서 그 사람의 감정을 이해를 해요. 느낌을 이해를 해요. 그러나 그 사람하고 완전히 일체가 된다기보다 그로부터 객관적으로 좀 거리를 두고, 상황을 보는 이런 태도인데, 예를 들어서 이럴 수 있죠. 나랑 전혀 정치적으로 입장이 달라요. 또는 신앙적으로 입장이 달라요. 또는 나랑 전혀 조직이나 공동체의 이익을 위한 입장이 달라요. 전혀 다른 사람이에요. 그렇다고 서로 다투기만 하면 이 조직은, 이 공동체는 그냥 무너져 내려버리겠죠. 그래서 내가 저 사람하고 완전히 감정이 하나가 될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할 수는 있어요. 훌륭한 리더들은 이 empathy가 뛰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구성원들이 있고 내 마음과 같지 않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나랑 생각이 다르다고 배타적으로 배척하는 게 아니라 가까이 가서 듣고 경청하고 이해하려고 하는 태도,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데 나폴레옹이 그런 능력이 뛰어났다 그럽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잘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그림은요, 그 나폴레옹이 아직 황제가 되기 전에 장군이었을 때 중동 정벌에 나섰습니다. 그러다가 지금의 시리아의 자파라는 곳에서 흑사병이 돌아갔고, 여기 이제 완전히 멈춰 서게 된 거예요. 병사들이 막 전염병에 걸려서 쓰러집니다. 전염병이 급속히 퍼지면 안 되죠. 전염병에 걸린 병사들을 따로 격리합니다. 그 모스크 사원 하나를 이제 임시 병원으로 만들어서 거기다가 이제 수용을 하게 돼요. 그런데 이런 그 환자들이 있는 곳에 나폴레옹이 찾아가겠다고 부하들한테 이야기를 한 겁니다. 회의 중에. 예, 내가 가서 내 부하들 위문 좀 해야 되겠다.
지금 저들이 얼마나 고통스럽겠느냐. 우리가 지금 환자하고 환자가 아닌 사람 구분해서 병 퍼지는 것을 막긴 막아야 되지만, 그래도 난 지도자인데, 저들이 저렇게 고통당하고 있는데 내가 그들을 위문조차 못한다는 거, 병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위문조차 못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 찾아가겠다. 주변에서 막 말리고 난리가 났죠. 그래도 결국 찾아갑니다. 지금 그림에 보시면은요, 나폴레옹이 지금 손을 뻗어갖고 벌거벗은 자기 부하 환자 한 사람을 만지려고 하고 있어요. 예. 전하는 이야기에 따르면 나폴레옹은 어쨌든 이날 방문한 다음에 다른 병사들과 함께 어떤 죽은 이제 그 병사들 같이 치우고 뭐 다 했대요. 예. 그렇게 자기 죽은 병사 자기가 들고 싶고, 예. 묻을 때 그렇게 해주고 싶은 거죠. 예. 그렇게 하다 전염병 걸리면 어떡하느냐 주변에서 많이 걱정을 했지만, 예. 그래도 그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본인 자신이. 바로 이런 어떤 태도가 있었기 때문에 이 마음을 얻을 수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권력을 추구한 사람이죠. 분명히 최고의 권력을 추구한 사람 아닙니까? 정복자 아닙니까? 그런데 나폴레옹 권력을 추구하기 전에 마음을 먼저 추구했다는 거죠. 이게 있었기 때문에 나폴레옹도 큰 지도자가 될 수 있었다. 그래서요, 리더는 이렇게 팔로워들에게 공감해야 되고요. 그래서 팔로워들을 잘 이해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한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단점이 아니라 장점을 이해하는 겁니다. 갤럽이, 여론조사 기관이죠. 갤럽이 전 세계 수만 명의 유능한 관리자와 인터뷰한 결과 다음과 같은 결론을 도출했답니다. 뛰어난 관리자들은요, 대체로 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는 거예요. 첫째, 사람은 바뀌지 않는다. 두 번째, 사람들에게 없는 것을 갖춰주느라고 소모하지 말아라. 시간, 돈, 에너지 소모하지 마라. 예. 세 번째, 이미 가지고 있는 것, 즉 장점을 끌어내라. 예. 네 번째, 그걸로 충분하다. 예. 그러니까 내가 어떤 공동체를 이끌고 가는데 그 사람의 단점 막 고쳐주려고 애써봤자 사람 안 바뀌어요. 시간 낭비, 돈 낭비, 에너지 낭비입니다. 그보다는 장점을 보고 그 장점을 자꾸 이끌어내 주라는 거죠. 그러면 그 조직은 크게 성공한다. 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리더는 비전을 보여주는 능력이 또 있어야 돼요. 예. 사람들한테 비전을 보여줘야 됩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러시아 화가 브루니, 이탈리아계인데 러시아 화가예요. 러시아 화가 브루니가 그린 놋뱀이라는 그림입니다. 성경 이야기를 주제로 한 그림인데 지금 그림 보시면은요, 왼편 배경에 커다란 붉은 기둥이 있죠. 그 위에 놋쇠로 뱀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네. 밑에는 사람들이 몰려있죠. 가만히 보면 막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좀 더 하나 클로즈업해서 보면은요, 지금 이 남자 다리 뱀이 감고 있죠. 저 등 쪽에서도 뱀이 나오고 있죠. 지금 독사한테 물려서요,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이에요. 자, 무엇을 그린 거냐?
모세가 이집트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냈죠? 이끌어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광야에서 방황하게 되었는데, 사람들이 이 모세를 원망합니다. 우리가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했지만 그때는 뭐 제대로 먹고 편안했는데 당신 때문에 이 고생한다. 괜히 하느님 말씀을 좇으라 해서 우리가 이 고생한다. 이런 식으로 원망을 하니까, 예, 신이 이제 진노하셨죠. 그래서 그림 가만히 보시면 하늘에서 뱀들이 막 떨어지고 있어요. 예, 불뱀이 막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뱀들이 사람을 휘감고 막 물고 독이 퍼져서 죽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벌을 받게 되니까 그제서야 막 사람들이 놀라서 모세를 찾아옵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하느님께 기도하셔갖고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제발 우리를 이 독사로부터 구해 주십시오. 그림 한가운데 보면 모세가 있죠. 양팔을 벌리고 있습니다. 하느님께 기도합니다. 그런데 오른팔 보면 작대기가 하나 들려 있어요. 그 작대기가 어디를 가리키고 있느냐? 예, 저 놋뱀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신이 어떻게 그 응답을 하셨느냐? 모세의 기도에 놋쇠를 다 모아서 장대 하나 높이 세우고 그 장대 위에다가 그 놋쇠로 뱀을 만들어서 얹어놔라. 그것을 바라본 사람들은 다 해독이 돼서 살아날 거고, 그것을 바라보지 않는 사람들은 몸에 독이 다 퍼져서 죽을 것이다. 그래서 지금 모세가 저 놋쇠를 바라보라고, 놋쇠뱀을 바라보라고 가리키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앞으로 가요. 그걸 보려고. 근데 외면하는 사람들이 있죠. 오른쪽 그림 하단에 보면 노인은 완전히 외면하고 있어요. 몸에 독이 퍼지는데도. 아니, 해독제를 주면 모를까. 지금 저거 본다고 우리가 독이 퍼지던 게 안 퍼져? 이게 무슨 너무나 비합리적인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쳐다보질 않아요. 그 사람들은 다 죽은 거죠. 예. 그리고 쳐다본 사람들은 성경에 보면 결국 다 살아납니다. 예. 이 놋쇠가 뭘 상징하느냐? 비전이라는 거죠. 비전. 예. 공동체가 위기에 처할 수 있어요. 조직이 위기에 처할 수 있어요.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요. 어떤 회사가 사업상 굉장한 어려움에 처할 수 있어요. 근데 지도자가 흔들리지 않고요. 비전을 보여준다. 비전을 높이 세워서, 예, 보여준다. 예. 그러면 그 위기 속에서도 조직은 똘똘 뭉쳐서 위기를 극복하고, 예, 보다 성공적인 그런 미래로 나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미국의 한 명문대에서 졸업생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합니다. 조사를 해보니까요. 명문대생이니까 다 능력이 비슷비슷하겠죠. 예, 다 비슷비슷한 학생들이에요. 그런데 3분의 2가량, 67%는 명확한 목표를 설정한 적이 없대요. 그러니까 뭐 내가 나중에 경영인이 되면 좋겠다, 내가 나중에 뭐 장관이 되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좋겠다라고 생각한 적은 있지만 그것을 구체적이고 명확한 목표로 가져본 적은 없는 사람이 67%예요. 30%는 목표를 설정해 놨대요. 내가 어떤 어떤 기업에 들어가서 어떤 어떤 기업의 CEO가 되겠다라든지 이렇게 설정해 놓았다는 거죠. 하지만 그것을 머릿속으로만 생각했지 글로 적어두거나 뭐 어디 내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어떤 기록으로 남기진 않았다는 거예요.
딱 3%의 학생들, 예, 딱 3%의 학생들만 목표를 글로 적어놨다는 거예요. 내가 언제까지 어느 회사 들어가서 또는 어떤 자격증을 따고 뭐 어떻게 돼서 어떤 전문인이 돼서 뭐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겠다 적어뒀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십 년이 지났어요. 네. 그래서 훗날 이 조사해 보니까 목표를 글로 적어더니 3%의 졸업생이 쌓은 부가 나머지 97%가 획득한 부보다 더 많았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이제 그 정리할 이야기는요. 예, 그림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이제 그 리더와 리더십, 그러니까 결국은 꼭 어떤 조직의 장이나 이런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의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 자신의 어떤 삶의 가치와도 연결되는 부분인데요. 이런 것과 관련한 그림들 보면서 우리가 그런 중요한 그런 이제 어떤 정보나 지식을 얻었다면 꼭 그림이 아니더라도 이런 에피소드 하나 좀 들려드리고 싶어요. 강익중 화가라고 베니스 비엔날레에서 특별상 받은 우리나라의 아주 유명한 화가가 있습니다. 김환기 화백의 부인인 김향안 여사로부터 이런 인생의 조언을 들었대요. 이게 이제 평생의 좌우명이 됐는데, 아침 꼭 먹어라, 팁 많이 줘라, 기회와 유혹을 분간할 줄 알아라. 예. 이것을 평생 지켰대요. 아침 꼭 먹으라고 한 것은 몸이 약해지면 쉬운 길로만 가게 되기 쉽고 그러면 넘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팁을 많이 주라고 한 것은 일하는 사람 뒤에는 언제나 가족이 딸려 있다. 미국은 팁 문화가 발달해 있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 생각하라는 거예요. 사람을 중요하게 여겨라. 그리고 기회와 유혹을 분간할 줄 알아라 한 것은 유혹은요, 나에게만 이익이 되는 것. 기회는 나에게만 이익이 되는 게 아니라 나에게도 이익이 되고 남에게도 이익이 되는 거. 이게 기회래요. 이거 절대 놓치면 안 된답니다. 근데 나한테만 이익이 되는 거, 이거 잡으려고 하다가는 이거 유혹이어서 크게 이제 어려움에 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듣고 지금까지 이렇게 작업해 왔다 그러고, 그래서 지금 굉장히 훌륭한 화가로 성공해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예, 이런 어떤 그 삶에 관한 중요한 조언이나 교훈들, 이렇게 그 화가가 직접 또 위대한 화가의 부인으로부터 듣기도 했고, 또 아까 앞에 보신 그림들, 그런 그림들에서도 우리가 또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 이렇게 캔버스 위의 리더십이라는 주제로 예, 그 서양화에 나타난 리더와 리더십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여기서 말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